안녕하세요. 하우투 골프 프로골퍼 이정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프로치, 공을 잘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어프로치, 어, 홀컵에 잘 붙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죠. 이는, 그런데 제가 이제 필드 레슨을 가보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생각보다 공을 띄울 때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준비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좀 어떻게 해야 잘 뜨는지, 헤드를 오픈을 해야 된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오픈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공을 띄우시기 위해서는요, 어드레스 때 공의 위치를 중앙이나 뭐 거진 중앙보단 약간 왼발 쪽에 놓겠죠. 그런데 어, 이게 오픈 스탠스를 서줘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그냥 십일자로 이렇게 선 상태에서 그냥 어프로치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요, 일부러 약간 왼쪽으로 오픈을 시켜주는 이유가 어드레스 때 내가 만들어 놓았던 헤드 모양이 이 몸선을 따라서 잘 빠져나가게 하기 위해서 오, 오픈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십일자로 놓은 상태에서 하게 되면 왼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손이 로테이션 되는 릴리즈 동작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생각한 대로 이 샷을, 기술샷을 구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공의 위치도 중요하지만 이 스탠스를 조금 오픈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얼만큼 오픈을 시켜야 되는지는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오픈 스탠스를 살짝 서주시는데, 오픈 스탠스를 서주시고 공의 위치는 약간 왼발 끝선상 정도의 이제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이제 헤드를 오픈을 시켜야겠죠. 오픈을 시킬 때는 대부분 이제 어떻게 오픈을 시키냐면 이렇게 손이 앞으로 많이 나가게 이렇게 오픈을 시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우려하셨던 바와 같이 생크, 또 공이 우측으로 간다든지 뭐 이런 미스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손이 이렇게 앞서 나가면서 오픈을 시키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뒤로 뉘우듯이 오픈이 되어야 돼요. 그냥 거의 제자리에서 몸의 중앙에서 그냥 뒤로 이렇게 뉘우듯이 오픈이 돼 주셔야 됩니다. 자, 오픈 자 했어요. 자, 이렇게 해보면 자연스럽게 손의 위치는 몸 중앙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조금 이제 비교를 해드리자면 러닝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공의 위치가 오른발에 있고 헤드를 닫아놓기 때문에 그립의 위치가 약간 왼발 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겠지만, 공을 띄우려고 하시는, 하시려면 공의 위치도 당연히 왼발 쪽에 있어야 되고 헤드를 오픈을 뒤로 뉘우듯이 오픈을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손의 위치는 약간 중앙 쪽에 있다 라는 느낌이 드세요. 자, 이렇게 오픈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제 들어갈게요. 얼만큼 오픈 스탠스를 서야 될까? 이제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엄청 많이 띄울 때 막 프로들의 그런 샷을 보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막 이렇게 해서 <laughs> 샷하는 모습 많이 보셨을 텐데, 지금 이 제가 보여드린 이 샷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픈 스탠스를 많이 했어요. 제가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일반적인 그냥 약간 조금 띄어서 쳐야겠다라고 한다면 한 요 정도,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한 요 정도 오픈 스탠스를 섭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막 엄청나게, 물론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구사할 만한 샷을 구사할 만한 장소가 이렇게 어, 뭐 많진 않지만, 이제 외국 투어의 그런 경기를 보게 되면 막 선수들이 막 이렇게 오픈 스탠스 서가지고 막 스윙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자, 네. 지금 네, 한 거의 오십오 도, 오십이 도 정도가 떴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픈 스탠스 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정렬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가장 쉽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설명을 드렸던 그 영상들을 보면 뭐 목표는 열두 시, 헤드는 한 시, 뭐 스탠스는 열한 시를 보세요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물론 이제 그것도 틀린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건 정말 가장 보편적인 이제 오픈 스탠스 서는 것과 헤드를 여는 방법이고요. 이제 내가 원하는 만큼 헤드를 오픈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로 그냥 발은 십일자로 선 상태에서 헤드를 오픈을 시켜주세요. 자, 오픈을 시키면 저는 한 요 정도 오픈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 헤드가 우측을 보고 있거든요. 그냥 이제 십일자로 선 상태에서 헤드를 오픈을 시키면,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헤드가 방향이 목표 방향을 보도록, 목표 방향과 직각을 이룰 때까지 스탠스를 이렇게 오픈을 시켜주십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내가 만약에 이만큼 아까와 같은 그런 너, 굉장히 높은 탄도의 샷을 구사를 할 거다. 그래서 엄청 많이 오픈을 시켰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헤드가 거의 한 여기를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헤드가 목표 방향을 본 때까지 오픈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와 같이 굉장히 많이 오픈이 돼 있죠. 이때는 공의 위치가 계속 왼발 쪽에 있도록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오픈을 시킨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오픈을 시켜버리면요, 공의 위치가 오른발에 있게 되니까 오픈을 시킬 때는 공의 위치가 계속 왼발에 있다, 있도록 오픈을 시켜주셔야지만 이렇게 가볍게 오픈을 이제 가볍게 이렇게 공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스윙을 하실 때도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요. 어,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뒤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가게 되면요, <laughs> 완전 꽝이에요. 이거는 뭐 어떻게 복구를 할 수가 없어요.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나 어, 어드레스가 약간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섰기 때문에 확실히 더 똑바로 빼주셔야 돼요. 그런데 느낌이 약간 바깥쪽으로 빠진다라는 느낌도 괜찮아요. 어, 절대로 in으로 들어가서 내 손과 이 오른쪽 허벅지가 가까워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오픈 스탠스를 섰으니까 내 배꼽과 그립 끝에 각이 계속해서 길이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좀 유지를 하면서 어, 백스윙에 들어주셔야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띄우고 원하는 대로의 그런 샷을 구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백스윙 때는 in이 아니라 좀 똑바로 뺀다라는 느낌으로 들어주시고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공을 띄울 때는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러닝 어프로치 할 때처럼 왼손목 각이 지켜진 상태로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 약간 scooping 된다라는 느낌으로 약간 왼손 등이 이렇게 접힌다는 느낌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어드레스 때 헤드를 뉘어놨으니까 그 뉘어놓은 상태가 그대로 공에 맞아서 나갈 수 있도록, 즉 이 바운스로 공을 칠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만 공이 붕붕 뜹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러닝 어프로치 때처럼 왼손등이 앞서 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배꼽, 그립 끝이 계속 배꼽을 본다는 느낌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약간 왼손등이 접힌다라는 느낌으로 좀 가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공을 띄울 수가 있는데, 이때는 절대로 이렇게 오른손이 덮으면서 로테이션이 돼서는 절대 안 되니까 이 점 유의하시면서 하시면요, 훨씬 더 공을 쉽게 띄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프로치, 공을 쉽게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올려, 오늘 이제 말씀드린 여러 가지 팁을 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생각하고 연습을 해보시면서 해, 어, 실제로 코스에 나가서 해보시면 어, 공을 띄우는 게 이렇게 쉬운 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어, 제가 알려드린 팁 까먹지 마시고 연습 열심히 해보시고요. 즐거운 골프 치세요.